사랑하는 새물결 교우 여러분, 오늘은 2000년 전 한 가정이 제공한 다락방에서 벌어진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초신자들을 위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어떤 역사적 사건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약속하신, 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영, 그 성령님이 그 모인 120명에게 강력하게 임한 사건입니다. 자, 오늘 이 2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 드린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 주일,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 계시지만 더 충분하게, 더 압도되게, 더 성령의 지배를 당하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성령 강림 주일이 이렇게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성령 강림 주일을 지키지 않는 교회가 많습니다. 한번 추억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지난 섬기던 교회 성령 강림 주일을 잘 지키셨나요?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성령 강림 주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교회가 이러다 보니 성도님들도 성령 강림 주일이 오면 왔는가 보다, 또 갔는가 보다 무감각해집니다. 심지어 오래전에 이런 성도도 제가 만나보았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성령 성령 너무 그렇게 강조하지 마세요. 제가 이전 교회에서 너무 시달렸거든요. 사연을 들어보니 방언 못 받았으면 구원받지 못한 것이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방언으로만 찬양해야 된다, 방언으로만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냥 주일만 교회 가면 늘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었다는 거예요. 나는 방언으로 기도할 줄 모르는데, 난 방언으로 찬양할 줄도 모르는데. 자, 사랑하는 성도들은 제가 묻겠습니다. 방언 못 받으면 구원 못 받은 겁니까? 자, 잘 주의해 들으세요. 방언으로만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할 수 있지만 방언으로만 아닙니다. 방언으로 찬양하는 거 들어봤습니다. 그러나 방언으로만 찬양해야 됩니까? 그런 교회라면 저 같아도 도망칠 것 같아요. 이런 목회자도 제가 만나봤습니다. 아, 목사님, 그래요. 성령님 참 중요하죠. 그런데 성령님, 성령님 너무 강조하다가 잘못된 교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성령님을 좀 소극적으로 잘 온화하게 가르쳐야 안전합니다. 자, 이해는 됩니다만 맞습니까?
자, 왜 이렇게 그렇다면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알러지 반응을 가지고 있을까요? 왜 목회자들은 성령님에 대해서 과민 반응을 할까요? 저는 사실 이해는 좀 돼요. 이렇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반화의 오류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한두 가지 사례나 불확실한 사실을 가지고 너무 성급하게 결정을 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실이 기다, 맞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수많은 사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리를 가지고 맞다, 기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한두 가지 경험해 놓고 성급하게 결론 내리는 것을 우리는 일반화의 오류라고 해요. 쉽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제가 치과를 갔다고 쳐봅시다. 아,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가보니 실력 없는 치과 의사를 만난 거예요. 그 엉터리로 치료를 한 거예요. 제가 병원 문을 딱 닫고 나오면 제가 이럴 거예요. 치과 의사들 다 돌팔이네. 내가 다시는 치과 가나 봐라. 내가 다시는 치과 가나 봐라. 저는 이 지구상에 단 한 명의 치과 의사만 만났을 뿐이에요. 그런데 한 명 만나놓고 제가 뭐라 그러죠? 내가 다시는 치과 가나 봐라. 한 의사를 만나놓고 모든 치과 의사를 부정하는 것은 일반화의 오류, 잘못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실수가 신앙생활에 진짜 많습니다. 일반화의 오류가 가장 심한 것이 어떻게 보면 교회, 신앙생활일 수 있어요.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 중에는 과거 이전 교회에서 조금 문제 있는 교회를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다시는 교회 가나 봐라. 나는 한 교회만 경험했을 뿐이에요. 그래놓고 아, 모든 교회가 잘못됐구나. 내가 다시는 교회 가나 봐라. 성도 여러분, 다소 문제 있는 교회를 만난 걸 제가 유감스럽게 생각하지만 한 교회 때문에 모든 교회의 마음을 닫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미숙한 목회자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내가 목사 상종하나 봐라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한 목회자만 만났을 뿐입니다. 한 목회자로 인해 모든 목회자에게 마음을 닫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전 교회 구역 모임이든 소그룹에 들어가서 된통 상처를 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생활은 조용히 예배만 드려야 되지 저렇게 두세 모이는데 절대 가면 안 돼. 여러분, 우리가 한 소모임에서 상처받았다고 내가 이후에 모든 모임도 모든 성도의 교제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 문을 닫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걸 성령론에도 제가 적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이전 목회자에게 그릇된 성령론 때문에 건강한 성령님에게 여러분 마음을 닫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너무도 부요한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그릇된 방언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영적 방언의 문을 닫지 않기를 바랍니다. 일그러진 성령의 얼굴이란 책을 쓴 박영돈 교수는 일부 예배 때는 제가 좀 잘못 말했더라고요. 2년 동안 이분은 성령론에 대해서만 연구하신 분입니다. 성령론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한국교회 성령이 강력하다는 교회, 굉장히 은사적인 교회들을 다 이분들이 발품 팔아 방문하면서 책 한 권을 썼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교회 성령님이 양면성이 있다는 거예요. 한국교회는. 첫째, 들어보세요. 이게 동의되어져요. 한국교회는 성경적 성령론으로 하나 되고 부흥되었고, 그 다음이 주의하셔야 돼요. 그릇된 잘못된 성령님 때문에 뭐 되었다고요? 분열되고 무너졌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에 100% 동의됩니다. 항상 진리 옆에는 거짓이 웅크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보석 옆에는, 진품 옆에는 짝퉁들이 늘 꽈리를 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한 가정에 너무 놀라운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이 있는데, 그 옆에 이 성령이 임한 한 가정 옆에 슬그머니 그릇된 성령론을 가진 자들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걸 지나쳐 버리는데, 마치 오늘 우리 모두가 할 일은 어린아이가 그림 찾기, 그림에서 어떤 다른 점을 찾듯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건강한 성령론을 가진 자를 찾아야 될 것이고, 그릇된 성령론을 가진 사람을 찾게 되고 찾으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어느 가정에 성령의 역사가 임했느냐? 바로 지난주부터 살펴본 이방인 고넬료 가정에 성령이 임합니다. 44절 이렇게 이 놀라운 사건을 말하고 있는데 제가 읽어보죠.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아멘. 자, 오늘도 제가 설교 한 20분 더 할 텐데 여러분 말씀 듣는 가운데 성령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베드로가 설교할 때 성령이 임했으니 얼마나 기뻐요. 자, 여러분 묻겠습니다. 내가 성령 받았어요. 옆 사람도 성령 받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여러분, 내가 성령 받았어요. 내 자녀들이 성령 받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45절에 보는데 남이 성령 받는데 껄쩍지근한 사람들이 나와요. 그릇된 성령님을 가진 사람들 말입니다. 45절 한번 찾으셔 보셔야 돼. 다 같이 시작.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아멘. 여러분, 45절에서 지금 찾기 쉽지 않습니다만 보세요. 벌써 베드로와 함께 온 신자들이 그러지 않고 뭐라고 그러죠? 할례 받은 신자들이 그랬어요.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보니까 베드로 설교가 끝나고 그냥 마무리될 줄 알았는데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신 걸 보게 됐을 때에 기뻐하고 이야 놀랍구나 찬양해야 되는데 여기 놀라니 그랬어요. 이 놀라니란 말이 헬라어가 뭐냐면 ἐξίστημι란 뜻인데 이게 사실 다소 부정적인 언어예요. 예를 들어 와, 성령이 임했구나 기뻐하는 게 아니라 당황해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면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 이 ἐσίστημι란 단어가 언제 또 쓰이냐면 예수님이 귀신을 쫓을 때에 종교 지도자들이 와, 우리가 못 고친 귀신을 쫓았고 좋아야 되는데 이래선 안 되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이때 사용한 단어가 똑같아요. 놀라는 거예요. 기뻐 놀라는 게 아니라 원치 않게 놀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 성도들 몇 사람이 우리가 볼링을 쳤어요. 주말 볼링 한 달에 한 번 모이자고 볼링을 쳤거든요. 볼링 알죠? 10개의 핀을 공 굴려서 박살내버리, 뽀사버려야 되는 게임이에요, 이게 볼링이. 근데 제가 이제 칠 차례가 돼서 굴렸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스트라이크 쳤을까 못 쳤을까요? 제가 스트라이크 치면 안 됩니까? 딱 이제 스트라이크를 딱 친 거예요. 근데 제가 뒤를 딱 돌리니까 모든 자들이 아, 그렇지, 한번 칠 때가 이게 아니라 다 놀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이게 ἐξίστημι예요. 벌어질 일이 아닌데 어떻게 스트라이크를 쳤지? 제가 스트라이크 치면 안 되나요? 저도 칠 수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별로 기대하지 않았을 때에 벌어진 어떤 황당한 상황을 이런 용어를 쓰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유대인들의 태도를 알겠어요? 그냥 이방인들도 야, 하나님이 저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고 기뻐하면 될 것을 이거 성령 우리들만 받는 거 아니야? 이건 마가다락방에서 유일무이하게 우리만 한번 제대로 체험하고 우리가 그동안 다니면서 이런 성령 받아봤어? 마가다락방 그 자리에 있어봤어? 늘 요거 좀 뻐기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4장에 그것도 이방인 집에 재현된 거예요. 그러면 기뻐하면 될 것을 ἐξίστημι, 이게 왜 뭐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그릇된 성령론이에요. 사실 깊이 그들의 이 시스템, 이 놀람의 배후를 들어가면 결국 이거예요. 성령은 우리만 받아야 되는데 이방인들은 성령 받을 자격은 없는데 성령은 특정인만 받아야 되는데 이것이 그 마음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잘 대답하세요. 성령님은 특정한 사람만 받는 것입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립니다. 그러나 왜 이런 오해가 소지가 있는지 저는 이해돼요. 왜냐하면 구약의 관점으로 보면 사실은 모두가 성령 받은 건 아니에요. 잘 기억해 보세요. 구약의 관점으로 보면 맞습니다. 특수한 임무를 받은 자들이 성령을 받았어요. 가령 선지자라든지, 모든 왕도 아니에요. 일부 왕, 그 다음에 제사장, 사사들이 특수한 임무를 받은 후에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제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잘 들으세요. 제가 지금 특수한 임무를 받은 자라고 그랬지 특별한 사람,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의 오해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든지 특별하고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누구든지 임무를 맡긴 뒤에는 성령을 부어주시거든요. 근데 점점 어떻게 바뀌는 거 아니? 특별한 사람에게 성령을 주신다. 대단한 사람에게만 성령을 주신다. 오해합니다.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증거 대볼게요. 사사기 6장에 보면 기드온이 성령을 받습니다. 6장 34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누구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에 임하신 했는데요. 여러분, 기드온이 위대한 사람, 특별한 사람 아니에요. 농사꾼입니다. 농부입니다. 농부라도 특수한 임무를 주시려니까 뭘 부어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이거 오해를 깨셔야 돼요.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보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 뒤에 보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이때 다윗이 뭐 하던 자였죠? 양치는 목동이에요. 유목민이라고요. 지금은 베두인이라 그러죠. 양똥 치우고 먹이 주고. 근데 그에게도 특수한 임무를 맡기기 위해서 뭘 부어주세요? 성령을 부어주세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본심이 뭐예요? 모두에게 성령을 부어주고 싶은 그 시작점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을 부어가시는데 사람은 어떻게 해석해요? 성령은 아무나 받는 거 아니야.
대단한 사람만 받는 거야. 위대한 사람만 받는 거야. 그리고 마가다락방 그 120명이 성령 받는 것도 역사적 사건이거든요. 봐라, 내가 이 마가다락방 120명의 성령을 부어주듯 이제 다락방이건 지하실이건 어디든 모이기만 해봐라. 내가 성령을 주리라. 할렐루야. 이 상징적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해요? 우리만 받았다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은 구원을, 이 은혜를 활짝 폈는데 사람만 좁혀놓는 거예요. 이단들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이 넓혀놓은 모든 구원의 문을 우리 교회만 들어와야 돼. 내 설교를만 들어야 돼. 항상 하나님은 넓히시고 사람은 좁혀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고넬료 가정에 성령이 임했는데 기뻐하기는커녕 당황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하나님 너무 멋지지 않아요? 이방인 가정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인해서 그들의 모든 생각을 깨뜨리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스트라이크죠. 이게 영적인 스트라이크죠. 이방인들에게 동일한 성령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베드로가 이 고넬료 가정의 성령 충만을 보고 너무 기뻐가지고 11장에 보면 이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간다니까요. 그런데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11장 2절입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뭐하여? 지금 박수는 못 쳐줄 망정 왜 비난하는지 아세요? 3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르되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진짜 나쁜 사람들, 정말 나쁜 사람들. 남이 예수 믿었으면, 남이 성령 받았으면 기뻐해야지 공격해요. 이때에 여러분, 베드로가 한마디로 이들을 무력화시킵니다. 들어보실래요? 11장 15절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한마디에 다 입을 닫아요. 제가 읽어보죠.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이게 마가다락방이에요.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하는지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나도 너희들 알지 않냐? 나도 좀 보수적이었다. 나도 좀 배타적이었다. 근데 생각해봐라. 우리야 똑같은 성령을 주시는데 어떻게 내가 세례를 안 줄 수 있냐? 우리야 똑같은 성령이 부어지는데 어떻게 식사를 같이 안 할 수 있냐? 할렐루야. 그 요엘서의 말씀처럼 내가 이 마지막 때에 남종과 여종과 청년들과 젊은이들과 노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는데 내가 어떻게 기름 붓지 않겠냐? 베드로의 이 말 한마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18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이방인에게 생명 얻는 회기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세상에 이 베드로의 이 말 한마디에 그릇된 성령님이 초대교회에 사라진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멀지 않은 저 양화진에 가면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 새물 무어 선교사의 묘가 있습니다. 이분은 1893년도에 그 청계천 변 곤단동이라는 곳에 교회를 개척하는데, 이분이 여기에 교회를 개척하려고 했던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조선 땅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는데 예배 시간에 양반들이 또는 중급 이상의 이 시민들이 천민들을 홀대하는 것입니다. 백정들을 예배당에 못 오게 합니다. 이런 일을 사무엘 무어 선교사가 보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백정들은 성령 못 받습니까? 초대교회에도 그릇된 성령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백정들은 성령 못 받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백정들을 위한 교회를 세운 거예요. 그 교회가 지금 승동교회의 전신인 곤당골 교회예요. 곤당골 교회. 여기에서 여러분, 백정들이 눈물로 예배드립니다. 우리를 받아주는 교회가 있어요. 우리에게 설교해주는 목사가 있어요. 우리를 성찬식에 참여시켜줘요. 나에게 손 내밀어주는 성도가 있어요. 우리 새물결교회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기뻐가지고 백정들이 진짜야? 진짜 이러면서 모여들기 시작했고 6명의 백정들이 최초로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1911년 12월 이 교회에 감동받은 이제 일반인들도, 이런 표현도 잘못된 거예요. 일반인 백정 뭐 특별한 게 아니죠. 소위 백정이 아닌 양반들이 이 교회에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역사적인 게 뭔지 아세요? 이 새뮤엘 무어 선교사님이 최초로 장로 장립을 하는데 백정 박성춘을 이 교회 최초의 장로로 세웁니다. 그때 모든 성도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일어나서 그 장립에 감격적으로 맞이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쓰레기 같은 더러운 거짓된 성령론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성령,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이 그 임직식에 놀랍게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교사는 한 걸음 더 나가 백정의 자녀들은 아무도 공부시키지 아니하고 아무도 교육의 기회를 주지 않는 걸 보고 백정들만 데리고 자녀들을 공부시켜서 학교를 세우고, 그래서 박서양이라는 자를 우리나라 조선의 최초의 외과 의사를 만드는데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최초의 장로 박성춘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최초의 백정이 장로가 됐고 최초의 백정의 아들이 의사가 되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성도 여러분? 한국 초대교회 안에 이 성령의 부요함, 성령 안에서의 평등, 예수 안에서의 그 우리 한 형제됨, 한 자매됨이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저는요, 우리 새물결교회 안에 그릇된 성령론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적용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들 가운데 목사님의 성령이 다르고 내 성령이 다르고, 선교사님들의 성령은 더 높고 나는 낮고, 총회장의 성령은 높고 내 성령은 다르다. 천만에요. 천만에요. 우리 여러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는 성령은 똑같습니다. 남녀노소 똑같습니다. 어떤 자들은 자신의 성령을 과신하고 한쪽은 자신의 성령을 너무 무시합니다. 에이, 나는 성도에 불과한데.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새물결교회 안에 우리 모두의 성령이 같습니다. 이정철의 성령이 같고요. 이정철의 성령님은 우리 유치부의 세보미의 성령님과 똑같습니다. 이정철의 성령님이 우리 청년부의 정지윤의 성령님과 똑같습니다. 이정철의 성령님은 우리 송정님 할머니의 성령님과 똑같습니다. 우린 다 똑같아요. 그러므로 교회 안에 내 성령님이 대단해, 내 기도가 대단해, 자, 그런 분들 제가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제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제가 경고합니다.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경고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게으르고 기도 안 하는 목사보다 기도하는 성도 기도가 난 거예요. 이해되세요? 게으른 신학자보다 매일 큐티하는 노 권사님 은혜가 더 큰 거예요. 그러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양쪽으로 딱 갈라져 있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내 성령이 대단하다 대단하고, 한쪽에서는 너무 자기 성령님을 무시하고, 이 양극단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성령님 의지하고 살면 될 걸, 저분 성령이 나보다 충만해, 그분 비리 붙어가지고, 여러분 그럴 필요가 뭐 있어요? 오늘 지금 딱 무릎 꿇고 주여하고 성령님 의지하면 똑같은 양과 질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이런 오해도 있습니다. 성령 받으면 신학교 갈까봐 걱정, 신학교 갈까봐. 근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신학교도 아무나 뽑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분 그래요. 방언하면은 내가 너무 크게 쓰임 받을까, 순교당할까봐 무서워하는 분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그릇된 거예요. 여러분 성령은요, 오늘 이게 설교하고 있는 저에게만, 선교에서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왠지 아세요? 성령 받아야 예수를 믿습니다. 성령 받아야 잘못을 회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성도가 성령 받아야 되냐면, 성령 안 받고 성경 보면요, 회개 한 자락도 안 하고 그냥 이 말씀도 옳소, 저 말씀도 옳소, 옳소, 옳소요. 근데 성령 받은 사람이 성경을 보면 이것도 회개할 일, 저것도 회개할 일. 저는 우리 목회자방에 목사님들이 큐티를 올리는데 제가 굉장히 강조하는 게, 저를 비롯해서 거기 내용이 이제 회개가 길게 쓰시는 사역자가 있으면 아, 성령이 충만하구나. 여러분, 성령님은 빛이거든요. 빛이 우리를 다 비추면, 아, 이것도 잘못됐네, 이것도 잘못됐네, 지난주에 이 내가 잘못된 말을 했네. 이 성령이 우리를 환하게 비춰주는 순간에 모든 더러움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성령 없이 성경 보잖아요. 다 내가 괜찮아 보여. 내가 대단해 보이고, 그리고 다 남이 잘못된 것만 보여. 여러분, 우리 새물결교회는 성경 봤다 하면 그 말씀이 나를 관통하기를 바랍니다. 성령 받으면 인격이 달라집니다. 성령 받아야 바른 사업을 합니다. 성령 받아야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합니다. 성령 받으면요, 배우자에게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성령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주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새물결 교우들은 항상 아침에 눈 뜨면 오소서 성령님. 난 단 하루도 성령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성령님, 난 오늘 성령님 함께 하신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오늘 내 아들, 딸들 출근합니다. 학교 갑니다. 성령 없으면 저들 오늘 학교 공부 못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매사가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오소서 성령님, 항상 성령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